하하. 그동안 이것저것 좀 쌓여서 물론 많이 까봤지만 쌓인 김에 오랜만에 한번 찍어보려고 켰어요. 이걸 내가 과연 언제 올리게 될까? 이게 나온 지 한참 지난 시기가 돼버릴 수도 있지만 사카모토 데이즈 만화책을 한동안 또 안 보다가 요즘 살짝 살짝 마음이 식은 건 아니지만 살짝 안 보다가 <laughs> 이게 너무 갖고 싶어서 <laughs> 다시 사카데이 만화책을 샀어요. 뭐부터 샀더라? 21, 2, 3 샀다. 아니, 내가 지금 제대로 하고 있을까? 이거를 어떻게 안 사죠? 사실 은혼이 더 나중에 본 만화지만 저는 애정도는 은혼이 더 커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었다. 이 버전도 마음에 들고 이 버전도 마음에 들고. 근데 이게 만화책이랑 하나는 껴있고 책 안에 하나 더 있더라요. 원래 이렇게 두 개를 주는 것인지 그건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게 갖고 싶어서 사카데이 만화책을 오랜만에 와랄라 샀더니 그 안에 <laughs> 또 이렇게 예쁜 엽서들이. 아 진짜 그림이 너무 예뻐. 애니를 볼 때 좀 진짜 슬퍼. 원화가 너무 예쁜데. 사카모토 <gasps> 이거 진짜 예쁘더라고요. 좀 마음에 들었어. 이거 나중에 벽에 붙여야지. 아, 사실 아까워서 벽에 다 잘 못 붙여. 그리고 아 뭐야 이거. 산 김에 저번에 안 산 괴팔도 샀다. 괴팔도 샀더니 이렇게 간지 나루미 씨가 미나도 이것도 너무 좋아요. 호시나랑 미나 너무 예뻐. 괴팔이 좀 저는 그냥 요즘 나온 만화 중엔 괴팔이 제일 좀 보면서 짜릿하다 해야 되나? <laughs> 그게 재밌었어. 그래서 21, 2, 3. 아 이거 신 미쳤다. 요즘 내용 전혀 모르는데 정주행 때려야 되고요. 신이 너무 간지인데? 미나까지. 그 안에 내용은 아직 안 봐서 할 수 없다. <laughs> 말할 수 없다. 봐야지 말을. 그 다음에 또 이제 오타쿠 용품들 조금 샀는데 아 너무 예쁜 폰 케이스를 발견해가지고 3개나 사버렸지 뭡니까? 얘는 헌터헌터. 얘는 헌터헌터 이런 각 문양들 있죠. 이거 고일 거고 키르아겠지? 뭐 아무튼. 아, 아닌가? 아, 아닌. 아무튼. <laughs> 그래서 이거 헌헌 케이스랑 키르아 케이스랑, 요즘 키르아가 너무 귀여워요. 키르아 케이스랑 이거는 마요 히지카타. 이렇게 또 세 개를 쟁였죠. 폰 케이스 없기 때문에 이건 진짜 괜찮은 소비였다. 요즘 햄토리가 붐이더라고요. 붐인가봐요. 햄토리가 너무 많아. 건대 가서 뽑은 건데 사실 저는 햄토리를 보고 자란 세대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햄토리를 그리고 그때 되게 좋아했는데 아무튼 그래서 햄토리 본 김에 너무 반가워가지고 뽑아봤다. 얘가 범생이 됐나? 사실 이름들은 잘 기억 안 나는데 범생이를 그렇게 좋아했던 건 아니지만 아무튼 범생이 하나 뽑고, 얘는 사실 랜덤 가챠가 아니에요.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여기 앞을 가려놨어. 가려놓은 대신에 아주 조금 싸게 파는 것 같... 랜덤이 아닌 것을 랜덤으로 판 거죠. 근데 아무튼 햄토리가 갖고 싶었는데 햄토리 제일 좋았거든요. 근데 진짜 어제 운빨이 미쳤음이어가지고 햄토리 딱 뽑았다. 그래서 랜덤으로 했지만 만족했어요. 좋아하는 거 나왔으니까. 그리고 친구랑 또 둘 다 이제 햄토리에 빠져가지고 빠졌다? 아무튼 약간 추억에 빠져가지고 막 돌리다가 이것저것 나왔는데 친구가 리본 좋아한다 해서 막 바꿔주고 해서 저는 냠냠이랑 이게 머플러였나? 아무튼 괜찮은 조합입니다. 그리고 아직 블루록 2 안 맞지만 항상 캐디 보고 예쁘다고 생각한 이 친구. 그냥 얘 뽑고 싶어서 한 번 했는데 한 방에 나왔다. 아, 이런 날 가챠를 많이 했었어야 되는데. 더 많이. 아, 그리고 이건 진짜 봉투부터 너무 예뻐. 사실 아직 차근차근 안 봤거든요? 이게 옛날에 어디서 보고 너무 사보고 싶어가지고 그랬던 건데 못 샀다가 통판을 하는 김에 샀어요. 근데 보면 존귀 뒤태들, 은혼 뒤태. 그리고 얘는 뭐야? 어? 엘리자베스. 엘리자베스고 얘는 아, 초판가? 이건 다 서비스 같았어요. 이것도 있고 너무 귀여워. 이거 어떻게 쓰냐고? 쓰겠지만 원피스를 옛날에 보다가 하차했는데 왜 그랬을까? 아무튼 원피스도 왔고 이건 다 이제 제가 산 거겠죠? 너무 귀여워. 옷이 뒤바뀌어 있어요. 은혼 애들이 헌헌 옷 입고 있고 헌헌 애들이 은혼 옷을 입고 있지. 아, 의상 체인지라 써있구나. 귀여워서 이거 하나. 그리고 이거는 좀 귀엽기도 하고 여기저기 쓰고 싶어서 같은 거 두 개. 마요라와 김파치. 오키카구. 진짜 은혼은 왜 이렇게 재밌을까? 그냥 그리고 이분 스티커가 다 너무너무너무너무 예뻐가지고 많이 샀어요. 사실 맘 같아서는 다 두 개씩 사고 싶었어.
두 개를 산 건가? 배경만, 응? 컬러, 이게 컬러가 다른 거. 그리고 메모지. 메모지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샀고, 이것도 여기저기 쓰기 좋을 것 같아서 두 개 같이. 두 개. 아, 그리고 이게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솔직히 세 개 살걸. 너무 귀여워. 어떻게 그림체가 이러지? 진짜 너무 귀여워. 미친. 이름이랑 키루아가 진짜 귀엽죠? 이거는 할로윈 버전. 올해 할로윈은 지나버려가지고 내년에 써야겠다. 그리고 이것도 귀여워가지고 이건 다른 버전이고요. 얘가 악마 버전인가? 천사 악마 다 있는 건가? 아무튼 파란색도 샀고.
황황 얼굴도 또 샀고 진짜 아름답다고 라고 밖에. 예뻐. 이것도 같은 건데 그 테두리 컬러만 다른 거 두 개 샀어요. 아, 진짜 예쁘다. 사실 이거를 두 번 뜯었는데 하나도 안 봤거든요. 너무 예뻐서 찍고 싶어가지고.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이 작가님을 찬양해. 진짜 너무 예뻐.
아, 이별시킬 수 없다.
얘 있으면 얘가 있어야 돼. 그럼 그럼.
나 얘 좋아해.
한국도 안 팔아? 너무 비싼가?
여기서 흔들려가지고.
나도 이거 쓸까 말까 고민하다.
얘 아님? 아, 얘 테마컬러 뭐야?
런치여서. 아, 맞네.
비그레임의 락스탠드는 혹시 뭔가요? 랜덤으로
짜란! <laughs> 오랜만에 홍대를 털어봤고요. 촬영하면서 다니는 건 너무 힘들어요. 짜잔! 사실 찍을 때 까고 싶었는데 뭐가 나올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까버렸죠. 뒤에서 나온 것은 안 깠구나. 사진으로만 봤다. 짜란! <laughs> 너무 귀엽다. 저는 텔레토비 세대라서 이게 아주 마음에 들죠? 라인업이 사실 근본은 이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파스텔보다 그래서 이 중에 뽑고 싶었는데 이렇게 딱 나와줬어. 뭐? 나 누굴 좋아했더라? 보라돌이 좋아했던 것 같기도 하고 나나 좋아하긴 했는데. 나나 너무 예뻐! 라부부 사실 관심 없지만 근데 그냥 하나쯤 해보고 싶었어요. 응? 왜 이니셜 이거밖에 없지? 일단 까볼게요. 따라란. 원하는 거? 사실 원하는 건 딱히 없는데. 뭐가 나와도. 어? 색깔 <laughs> 봐버렸다. 어? 얘도 어? 개구리 아니지? 예쁘다. 이건 뭐지? 초록색은? V! V. 의미 부여 좀 해야겠네요. 뭐 귀여운 거 같긴 해. 귀여워요. 라부부. 다음에 이거는 아까 거기서 뽑은 몬치치, 핑크 몬치치랑 귀엽다 생각보다. 곰돌이 몬치치 귀여운데요? 얘네랑 그다음에 이거 아까 두니부 가서 뽑았던 것 같은데 원하는 거? 다 예쁜데 이거 좀 키티가 좀 예뻤던 것 같긴 한데 근데 다 예쁘지 뭐 과연. 포차코 귀여운데?
오! 귀여운데요? 귀엽다. 두 개 할걸. 귀엽잖아? 짜코랑 이거 뭐지? 어? 별, 아! 두 개 샀네. <laughs> 두 개 샀네. 하나 사지 않았네. 중복만 아니어라. 중복만 아니면 되는데. 하나, 둘, 셋. 팽이! 이름 뭐였더라? 턱시도샘? 귀엽다. 약간 무거워가지고 얘 골랐는데 무게가 나갈 만했구나. 귀엽다. 좋네요. 네, 얘는 뭐였지? 얘는 아까 봤는데. 아, 위시 등장. 얘도 위시 뽑아서 기분 너무 좋죠? 두루루루룬. 피아노. 헐, 너무 귀여워. 잘 뽑았어. 사실 나루토 안 봤거든요? 안 봤는데 나부부가 너무 갖고 싶은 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사실 캐릭터 특징? 아무것도 모름. 아무것도 몰라요. 근데 아까 처음에 원피규어 갔는데 사실 이것도 풀미가 붙은 가격이겠지만 하나가 남은 거예요. 딱 한 개가 남아있어서 그냥 이걸 까보고 싶었어. 까보고 싶었는데 또 촬영하고 싶어서 안 까고 있었다가 다른 굿즈샵을 갔더니 풀미가 더 비싼 거예요. 말이 안 되게. 약간 처음 비싼 건 비싼 것도 아닌 느낌? 그래서 더 사기 전에 <laughs> 그냥 얘를 까버렸어요. 거기서 뭐가 나온지 보고 사실 풀미 붙은 거 살까 생각을 <laughs> 했어. 그래서 얘를 거기 들어가기 전에 까버렸다. 그래서 나온 것은 이게 처음 깐 거거든요. 짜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사실 나루토 아직 안 봐서 나루토가 갖고 싶긴 했어요. 너무 귀여우니까. 그래서 나루토 하나 뽑고 만족하고 더 이상 안 하려고 다짐을 했지만 혹시 쎄빡이 들어오지 않았을까 하는 마음에 다시 가봤죠. 원피규어로. 껄껄. 원피규어를 그냥 한 번 더 들렸는데 풀빡 아니다, 하나 빠진 게 있는 거예요. 너무 더 사고 싶었어. 이상한, 아무튼 그래서 두 개를 샀어요. 이렇게 같은 곳에서. 그래서 첫 번째 거 아까 깐 게 이것이 나왔죠. 사쿠라. 난 근데 얘도 너무 귀여워. 사실 아직 잘 모르니까 다 좋아요. 근데 사쿠라는 좀 생각보다 인기가 없고 그 이타치? 이 시크릿? 이 인기 엄청 많더라고요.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실 얘 좀 뽑아보고 <laughs> 싶었어. 그래도 그중에 두 개만 샀는데, 어? 두 개 샀는데 진짜 미쳤냐고. 진짜 미쳤나? 와, 어떻게 뽑았지? 진짜 너무 신기한 명. 어떻게 뽑았지? 사실 잘 몰라요. 그냥 잘 모르는 게 아니라 몰라 그냥. 그치만 잘 갖고 있다가 떨어졌다. 만화 다 보고 감동을. <laughs> 이렇게 나부부가 셋이 생겼다. 너무 귀엽다. 부부 시리즈에 미친 사람. <laughs> 근데 얘는 나루토에 비하면 가격이 훨씬 싸가지고 안 살 수 없었다네요. 너무 사고 싶었어. 저 인형 뽑기 안에 들어있는 걸 봤단 말이죠. 솔직히 고조가 갖고 싶긴 한데 쉽지 않겠지. 간다. 제발. 어? 뭐야? 어? 아버지. <laughs> 아버지가 등장. 아버지 나쁘지 않지. 괜찮네요. 귀엽다. 응. 아, 아버지? 아, 아버지 정도면 괜찮지. 괜찮다고 생각. 이트. 제발. 아, 근데 진짜 아버지 나쁘지 않은데? 아, 제발. 자. 하나, 둘, 셋. 아, 이거 뭔 조합이지? 아, 이거 조합이 좀. 아이, 조합이 좀 아니네요. 예쁘긴 한데. 그래도 뭐, 마음에 든다. <laughs> 아, 이거 귀여운데. 아, 근데 좋다. 덕후에서 업어온 것들. 다른 이 가짱 미친 개 같은 개 맞나? 치와와인가? 아무튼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보자마자 이건 가격이 다른 때보다 괜찮았어요. 덕후가 얘는. 그래서 요거 하나 쭈쭈. 그다음에 호시나. 얘도 가격이 괜찮았어. 응. 뚜롱 뚜롱. 응. 왜 이렇게 경락을. 짜란. 호시나. 그다음에 파샤코레. 진격거 파샤코레는 처음인 것 같은데. 과연. 호잇.
둘, 셋. 미카사! 명장면. 에렌. 다음 슛! 어머머. <laughs> 보자마자 케니가 귀에 들렸어. 다음에 슉. 헉, 리바이 2개? 에반데? 잘 뽑았는데? Good! 다음에 입기동 장치. 처음 봐요. 당장 들어가. 근데 한 박스에 4개 들었는데 종류가 3개야. 이게 무슨? 뭐가 나와도 좋음. 중복만 아니면. 어머 어머 어머. 정말 입기동이. 오! 오! 대박인데? 이런 입기동 하나. 오, 뭐지? 아, 중복 같은데? 아닌가? 아, 중복 아니다. 중복 아니다. 이거 마지막에 쏘는 그거다. 이름 뭐였지? 아무튼 그거네. 따로 놔야겠다. 오, 이건 똑같고 다행이다. 뭔가 두니부에서 뽑은 거. 두니부에서 뽑은 거. 하, 얘도 봤거든요. 아, 한숨 쉴 건 아니다 이건. 케로로 메지루시. 귀엽다. 너무 조그매. 케로로 하나. 그다음에 쿠루루 하나. 껄껄승. 왜 쿠루루에서 어이가 없었냐면 그 전에 AK 플라자 갔는데요. 쿠루루 하나, 쿠루루 둘. 어이가 없네. 쿠루루 셋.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지? 눈물이 난다. 어떻게 이럴 수가. 얍! 에랭.
얍. 오, 에렌. 얍. 아, 중복. 슉. 어. 무섭. 오. 음. 음? 이게 뭐야? 응? 아, 리바이를 못 뽑았어. 하지만 이거 갖고 싶긴 했거든요. 근데 리바이가 나오면 좋겠다. 제발. 제발. 어? 얍. 헉, 미카사. 귀여운데? 귀엽다. 미카사. 아, 리바이 있으면 좋겠는데. 아, 이렇게 잘 안 잘리냐. 제발. 얍. <laughs> 뽑았다. 이렇게. 미친. 아, 좀 괜찮은데? 좀 뿌듯한데? 아싸. 이제 부담이 없음. 마지막. 둘. 얍. 오, 오씨, 뭐야? 조합 죽인다. 조합 죽이네요. 다음. 이거는 상관없어. 네. 칼이 어디 갔지? 어. 엘빈. 엘빈을 주고, 리바 옆에 놔야지. 신조 서서배우 포즈잖아. 열라 많이 뽑은. 백야. 괜찮은데? 덮어볼까? 방에 붙이면 죽이는디? <laughs> 개멋있어. 아, 대박인데? 어, 괜찮다. 다 나란히 놓으면?
쿠지도 끝. 플미를 주고 샀어요. 아니 근데 뭐 앞으로 플미가 떨어질 수도 있지만 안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미개봉 중고로 샀습니다. 나는 이제 바쿠고에 미쳐 있으니까. 미친 새끼세요. 아 진짜 안 사지 그때. 아 진짜. 드르릉 드르릉 드르릉. 구근. 자 가보자. 미쳤는데? 뭐씨 얼굴 미친. 미친. 와씨. 와씨. 응? 진짜 너무 예쁘다. 미쳤나봐. 얼굴 미쳤는데? 와씨.